네, 주식의 신세계를 주식으로 경험하는 유토피아, 주토피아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에게 수익률을 아주 잘 안겨드렸기 때문에 오늘의 시크릿 종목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또 어떤 종목일지 바로 첫 번째 힌트부터 볼까요, 전문가님?
네, 화면 함께 보시죠.
네. 자, 오늘도 글자 수만 보면 되겠네요. 별 네 개고요. 네 글자입니다. 어, 네 글자인데 항상 너무 막연해요. 뭐라고 여기서 멘트를 해야 될까라는 궁금증까지 생기는데 오늘 왜 이렇게 웃고 계시죠 또?
아니, 못 주는 이유가 있어요.
아, 못 주는 이유가 있군요.
예, 이것도 네 글자잖아요. 네 글자이고 테마까지 알면 다 알아요.
네, 테마 들으면 알아요? 아, 한번 그러면 저희가 유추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떤 테마인지만 들어볼게요.
자율주행 테마입니다.
네, 자율주행 테마 안에서 네 글자인 종목입니다.
네.
여러분 혹시 어떤 종목인지 유추가 되신다면 노란 톡방 안에 들어오셔서 유추되는 그 종목을 남겨주셔도 좋고요. 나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노란 톡방 안에 들어오시면 저희가 방송 끝나고 공개해드리니까요. 얼른 얼른 들어오셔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테마와 글자 수는 확인해 봤는데 재료를 좀 구체적으로 들어볼게요.
요번에 정부에서 뭘 또 냈어요. 뭘 내놨어요.
뭘 내놨죠?
뭘 내놨냐? 화면 함께 보시면서 안내 드릴게요.
네.
요번에 이제 국토부에서요, 이천이십칠 년, 이천이십칠 년도에 완전 자율주행을 상용화할 수 있도록 추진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음.
살펴보자면은 십구 일이에요.
네.
십구 일 국토, 국토교통부는 정부가 이런 내용을 담은 모빌리티 혁신 로드맵을 발표할 예정이고요.
음.
그리고 로드맵은 민간 전문가 스물일곱 명이 함께 참여한 모빌리티 혁신위원회에서 같이 마련을 했습니다. 올해 말부터 부분 자율주행이거든요. 올해 말부터.
네.
그게 뭐냐? 레벨 쓰리예요. 어? 우리가 그럼 지금 이용한 건 뭐예요? 이 점 오예요. 이 점 오.
음.
예, 이 점 오고요. 그럼 올해 말부터는 이제 레벨 쓰리 탈 수 있어요. 레벨 쓰리.
음.
예, 이 레벨 쓰리 승용차가 국내 도로를 달릴 수 있고요. 이천이십오 년에는요, 완전 자율주행 레벨 사 버스가 운행을 시작할 것으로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은 여기서 말한 이천이십칠 년 상용화는 무엇일까? 이 레벨 사를요, 버스뿐만이 아니라 승용차까지 확대를 하겠다, 이 내용이에요. 아시겠죠?
음.
그리고 뿐만 아니라 하늘을 나는 드론 택시나 뭐 플라잉 카 이런 것들을 어, 뜻하는 유에이엠 있죠?
네.
유에이엠. 이 유에이엠도 본격화될 것으로 보이면서 자율주행 관련주들에게 기대감이 동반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자, 이천이십 년도 여기에는 부분 자율주행 승용차가 운행이 되고요.
음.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이렇게 보시면은 완전 자율주행 사가 제도적으로 완비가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 이렇게 보시면은 완전 자율주행 버스와 셔틀이 운행이 되고요.
음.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도에는 완전 자율주행 승용차까지 운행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도에는요, 자율주행 인프라가 구축이 완료가 되고요. 이천삼십오 년에는요, 자율, 자율주행 자동차 보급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 달성이 됩니다.
어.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이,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는요, 이 완전 자율주행 레벨 사가요, 어, 여기서 말하는 완전 자율주행에 조금 그게 있어요. 그, 저 괴리가 좀 있습니다.
음.
우리가 이제 흔히 내비게이션에 주소 입력해서 여기까지 간다.
네.
이거는 레벨 오가 돼야 돼요.
어.
이해되시겠죠? 레벨 오가 돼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 레벨 사는 목적지까지 아예 다 가는 건 아니에요.
어. 그러면요?
일부, 일부만.
아, 일부만.
예, 일부만 가는 겁니다.
네네.
예. 그래서 여기까지 이해를 하셨으면은, 그럼 우리가 이 자율주행 자동차가 가야 될 길이 레벨 사가 아니라 오까지 가야 된다는 거겠죠?
음. 네.
그죠? 이거 이해하셔야 되고요.
네.
자, 그리고 이제 바로 모멘텀 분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모멘텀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정부와 기업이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음.
이 기업에. 예. 그리고 두 번째는요, 최근에 애플페이 관련 전자결제 업종에 대한 호재로 동반 상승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한마디로 애플페이 관련으로도 뭐가 엮여 있다라는 거겠죠?
어. 네네.
그죠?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모멘텀입니다. 꾸준한 매출이 나오고 있어요.
음.
한마디로 이러한 기업들은 뭐예요? 보통은 성장주라고 부릅니다. 성장주. 성장을 해야 되니까. 예, 그리고 기술주라고도 부르죠. 기술을 가지면서 성장을 해야 된다.
어.
한마디로 기술주 성장주는요, 여러분, 한마디로 돈 벌기가 쉽지가 않아요.
어.
성장을 해야 되니까.
그렇죠.
성장을 하기 전엔 돈 벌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성장주거든요. 자, 그런데 이 기업은요, 꾸준하게 영업이익을 발생하고, 발생을 시키고 있고요.
음.
자본 대비해가지고 부채 비율이 굉장히 적어요. 그러니까 유보, 유보율은 많고 부채율은 떨어진다.
네.
재무상으로 탄탄한 기업이라는 거죠.
네.
여러분들 걱정 없이 어, 우리가 또 공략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네.
네.
자, 재료와 모멘텀까지 확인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많이 유추를 해주시는 종목인데 과연 그 종목이 맞을지 굉장히 궁금하시죠? 계속해서 노란톡방 안에 들어오셔서 유추해 주시고요. 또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노란톡방 안에서 방송 끝나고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종목 차트 보면은 조금 더 확실해질 것 같은데 차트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오십이 주 일봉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오십이 주는 일 년 차트입니다. 일 년. 네, 일 년 동안의 차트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일 년 동안의 최고점이 대략적으로 이만 칠천오백 원이에요. 와, 진짜 여기서 고점 탁 찍고 아주 파이팅 있게 빠졌네요. 아, 잘 빠졌다 아주.
<laughs> 어떡해요.
그냥 흘러내렸습니다. 흘러내렸어요.
네.
지금 여기 뭐 태백산맥 같아요. 여기 보면은.
어.
아, 산 하나가 이렇게 있네요. 그죠? 그거 보니까. 자, 그런데 이제는 다시 올라갈 때가 됐어요.
음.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지금 사 개월 동안 횡보를 했습니다. 저점 잡았다라는 거죠. 지금 보시면은 횡보가 일 개월이 넘지가 않아요. 일 개월이 넘지 않고 빠진단 말이에요. 빠진단 말이죠. 자, 그런데 사 개월 이상 횡보를 했다. 뭐예요, 그러면은? 저점 잡았다라는 거죠.
오.
지금 이만 칠천오백 원 고점 대비해서 만 사천육백오십 원이에요. 지금 굉장히 싼 거고 굉장히 많이 내려왔다라는 거죠. 여기서 절반만 올라가도 얼마나 할까? 얼마나 수익을 낼까요? 큰 수익 낼 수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요, 아주 또 저가에 매력 있게 접근할 수 있으면서 모멘텀까지 받쳐지기 때문에 기대감까지 동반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고수익을 노릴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네요.
네.
너무 좋네요. 그죠? 이 종목 우리가 또 공략을 한번 같이 해봐야겠죠.
<laughs> 네.
지금 수익 못 보고 계신 분들 많잖아요. 이런 종목들 매수하시면은 중간은 갑니다. 아시겠죠? 어, 정확한 종목명과 정확한 가격 전략은 노란톡 메신저 안에서 제공해드립니다.
네, 자, 오늘 시크릿 종목까지 만나봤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종목인지 좀 유추가 되시나요? 그런데 이 테마와 재료 그리고 모멘텀과 차트까지 다 확인해봤을 때 정말 좋은 종목인 것 같습니다. 같이 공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노란톡방 안에 들어오시면 저희가 자세한 가격 전략까지 다 짚어드립니다. 화면 하단에 큐알코드 나가고 있고요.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 큐알코드 스캔하시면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엄청 잘 맞추진 않으셨던 것 같아요. 어떤 종목인지 지금도 들어오셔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늦지 않게 얼른 들어오시길 바랄게요. 주토피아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